수도권 오후 도로교통정보입니다. 사월 이십이일 퇴근길 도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백 번 수도권 제일순환선 판교 방향 계양에서 송내 부근까지는 평소처럼 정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. 오늘도 차량 흐름이 많이 답답한 모습입니다. 다음은 백칠십일 번 용서고속도로 용인 방면 서판교 나들목 부근 중심으로 밀리고 있습니다. 백십 번 제이경인선 인천 방향은 일직분기점부터 광명 부근까지 짧은 구간 차량들이 서행 중이고요. 그 밖의 구간들은 아직까지는 대체로 원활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요. 지금까지 수도권 오후 도로교통정보였습니다.